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지막 강의입니다. 아니, 제가 3강에서 이게 선생님 얼굴이 나오게끔 찍었더니 세상에 그 17분, 아니 20분 다 되는 그 영상의 길이가 2기가바이트가 나오더라고요. 확실히 화면 녹화가 더 좋은 상황이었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laughs> 말씀드리면서 시작합니다. 그 사회조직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그 공식 조직, 비공식 조직, 자발적 결사체가 있는데 요 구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개념을 좀 잘 잡고 갈게요. 그래서 이 사회집단, 공식 조직, 비공식 조직, 자발적 결사체가 서로에게 어떻게 포함 관계인지를 잘 아는 것이 중요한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배웠던 정의를 잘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식 조직, 비공식 조직, 자발적 결사체가 각각 어떻게 구분되는지 일단 볼게요. 그 사회 조직, 공식 조직이 다른 말로 사회 조직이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이게 사회 집단의 부분 집합이다 이런 이야기 했었던 거 기억나죠? 그래서 사회 집단이 훨씬 더 큰 개념이고요. 그 안에 이제 공식 조직과 비공식 조직, 자발적 결사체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구분이 되냐면 잘 보세요. C랑 D가요, 여러분들 공식 조직이고 그리고 비공식 조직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쉽게 말해 둘은 서로 만날 수 없는 사이입니다. 이게 뭔 소리냐? 그 비공식 조직의 정의에서 제가 그렇게 한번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그 공식 조직 내에서 그 구성원들끼리 만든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모여서 그럼 뭐를 하느냐 했을 때 뭐 예를 들면 사내 동호회, 사내 동창회 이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친목 위주의 그런 집단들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공식 조직은 구성원은 공식 조직의 구성원이지만 그 모임 자체의 조직 자체 성향이 친목 모임이기 때문에 공식 조직처럼 위계적이고 그 다음에 과업지향적인 집단과는 서로 다른 개념이기 때문에 이 부분 집합의 집합이 서로 만나지 않게끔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비공식 조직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 바로 자발적 결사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동창회, 동호회 전부 친목 집단이잖아요. 근데 우리 자발적 결사체 종류에는 총 세 가지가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친목 집단, 이익단체, 시민단체. 그래서 자발적 결사체가 더 큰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랬을 때 그러면 모든 비공식 조직은 다 자발적 결사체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예라고 대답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비공식 조직이 자발적 결사체의 부분 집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 사회 집단 전체에서 이 공식 조직과 자발적 결사체가 이렇게 있는데 그때 비공식 조직이 이렇게 있다 보시면 되겠고, 각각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회사 뭐죠? 공식 조직이죠. 근데 자발적 결사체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친목집단, 이익집단, 시민단체 아니죠. 회사 그리고 학교 여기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시민단체는 여러분들, 자, 이따 봐봐요. 시민단체, 이익집단, 친목집단의 사내 동호회 모두 자발적 결사체입니다. 이 사내 동호회는 다 친목집단이니까 그 중에 비공식 조직에 들어가는 것이 사내 동호회가 될 거고요. 사내 동호회. 그 다음에 이제 시민단체, 이익집단, 친목집단인데 여기서 말하는 친목집단은 뭐 같은 취미를 공유하고 있는 동호회거나 아니면 사회 동호회거나 뭐 이렇게 사내 동호회는 아니겠죠. 그랬을 때 그런 친목 집단들이 비공식 조직은 아닌 자발적 결사체에 들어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익 집단하고 시민단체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발적 결사체 중에서도 공식 조직에 들어가는 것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익 집단 부분집, 아니 이거 뭐라고 하지? 교집합, 그렇지. 그래서 이익 집단이자 시민단체가 여기에 들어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벤 다이어그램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으면 모든 문제가 다 풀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벤 다이어그램까지 이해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좀 오래 걸리실 텐데, 만약 헷갈리신다 그러면 영상 계속 다시 보시면서 아, 시민단체가 왜 공식 조직이면서 자발적 결사체인데 비공식 조직은 아닌지, 왜 사내동호회는 어차피 공식 조직에 들어가지 못하니까 비공식 조직인데 그 비공식 조직은 왜 자발적 결사체 부분 집합인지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비공식 조직은 자발적 결사체 맞고요. 그래서 여기 부분 집합 관계입니다. 이렇게. 근데 모든 자발적 결사체는 비공식 조직 아니죠. 예를 들면 일반 친목 집단, 사내 친목 집단이 아닌 일반 친목 집단도 다 여기에 들어갈 테니까 여기 그 벤 다이어그램에 들어갈 테니까 X. 모든 자발적 결사체는 이익사회이다. 맞죠? 얘들아, 생각해보면 공식 조직, 비공식 조직, 자발적 결사체 모두 이익사회다. 그렇지 않을까? 다 선택적 의지로 만들어진 집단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자발적 결사체는 이익사회지만 모든 이익사회가 자발적 결사체인 건 아니다. 회사, 학교 이런 것들이 있을 테니까. 다음, 모든 자발적 결사체는 공식 조직이다. X죠. 대표적인 게 뭐가 있는 거지, 반례로?
그렇지. 친목 집단. 근데 모든 공식 조직은 자발적 결사체다. 그것도 아니죠. 회사, 학교. 그래서 여러분들 X라고 쳐져 있으면은 그 X가 왜 X인지까지 잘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비공식 조직, 자발적 결사체, 이익사회의 관계는 서로 이렇게 포함되는 부분 집합의 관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이익 집단은 이익사회이다. 맞고요. 이익 집단이라는 것 자체가 자신의 이해관계랑 똑같은 사람들끼리 모이는 거니까 다 이제 선택적으로 의지로 이제 만들어진 거죠. 하지만 모든 이익사회가 이익 집단인 건 아니다. 대표적으로 시민단체 이런 것들을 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회사 내 동호회, 회사 내 노동조합, 아파트 내 동호회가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재밌습니다. 일단 회사 내, 회사 내, 아파트 내라고 해가지고 다 비공식 조직 이렇게 또 생각하실까봐 선생님 겁나는데 얘만 비공식 조직이죠. 비공식 조직이라는 말 자체가 여러분 공식 조직 내에 구성원들끼리 친목을 위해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 노동조합이 친목이진 않잖아요. 그치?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노동자들끼리의 연합인 거기 때문에 얘는 비공식 조직은 아니고 공식 조직입니다. 선생님, 그러면 아파트 내 동호회는 아파트 안에 사람들끼리 있는 거니까 비공식 조직이겠네요. 또 이렇게 얘기하실 거야. 선생님 또 겁이 나는데 아파트가 사회 집단입니까, 여러분? 두 사람 이상이 모여서 지속적으로 상호작용하냐고요. 아, 아파트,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래서 이 아파트 내 동호회는 그냥 자발적 결사체다. 그냥 친목 집단인 거지. 굳이 따지면, 그러니까 여기에는 없지만 친목 집단인 거고 자발적 결사체. 자발적 결사체. 근데 보면 알겠지만 모든 비공식 조직은 다 자발적 결사체라며. 그러니까 자발적 결사체 여기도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노동조합도 이익 집단이니까 자발적 결사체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 모두 이익사회, 이익사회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 아파트 내 동호회 같은 경우에는 비공식 조직은 아니지만 친목 집단이긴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밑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수능 문제가 나온다고 하죠. 공동사회, 이익사회, 공식조직, 자발적 결사체 A, B, C, D가 되어 있으니 한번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여기서 일시정지 하시고 그 다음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봅시다. 지금 일시정지 하시고 문제를 풉시다.
다 푸셨습니까? 괜히 선생님이 지금 좀 더 오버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고 있다면 맞습니다. <laughs> 자, 보시면 갑은 평일에는 직장의 노동조합 모임, 사내탁구 동호회, 그리고 주말에는 가족 행사가 있으면 주로 대학교 졸업 후 참여했던 조기축구회, 그리고 유기견 관련 시민단체에서 활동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중에 각각 ABCD를 일단 먼저 구분을 해야 되는데, 내가 너네라면 얘부터 생각할 것 같아요. 보시면 B랑 D가 서로 대칭적인 거 보이실까요? 그치? 그러니까 얘네가 서로 배타적인 관계라고 봤을 때 가족, 가족 딱 봐도 공동사회겠네요. 결합이지가 본질적인. 근데 B 같은 경우에는 이익사회가 되겠네. 이익사회. 그럼 이제 기역, 리을, 비읍과 C를 구분을 해주셔야 되는데 노동조합, 대학교, 시민단체래요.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봐. 노동조합이랑 시민단체 들어가는 순간 시민단체랑 이익 집단이니까 자발적 결사체 할 수 있지만 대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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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뭐예요? 공식 조직이자. 근데 우리 그런 얘기 했었잖아. 이익 집단하고 시민단체는 모두 공식 조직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공식 조직인 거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자발적 결사체가 되겠네. 그러면 자발적 결사체에 들어가는 C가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하자. 노동조합, 이익 집단 들어가고요. 사내 탁구 동호회도 들어가겠네. 왜? 친목 집단이니까. 얘 비공식 조직이면서 친목 집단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얘는 이익 집단. 그 다음에 가족 아니고요. 대학교 아니고요. 학교니까 공식 이거니까. 그 다음에 조기축구회, 이거는 비공식 조직은 아니지만 친목 집단인 건 맞네. 그래서 미음. 그 다음에 유기견 관련 시민단체 비읍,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기역부터 비읍까지의 비공식 조직의 개수는 한 개. 가는 기역, 니은, 미음, 비읍이다. 우리 정확하게 찾았어요. 그 다음에 A는 공식 조직, 그 다음에 B는 이익사회 맞고요. C는 D와 달리 자발적 결사체는 공동사회와 달리 결합 자체가 집단 형성의 목적이다는 D 이야기. D가 C와 달리 이렇게 표시해 줘야겠죠. 그래서 틀려서 답은 니은, 디귿 이렇게 찾으면 수능 문제 하나 또 먹는다, 이렇게 한 3점 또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5월 모의고사 전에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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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2 파트까지 개념 정리 완벽하게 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문제 완자랑 완자 20쪽까지, 그리고 수능특강 6강까지, 그 다음 선생님이 나눠준 기출 아마 32쪽이었나? 30쪽이었나? 아무튼 거기까지 다 풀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5모 끝나고 다음 주에 목요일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